이스라엘의 타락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음행한 여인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간음한 여인과 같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또한 오직 하나님만 섬긴 것이 아니라 가나안의 신들, 다른 우상들을 함께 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집안에 단순히 두 종교가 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는, 오직 그분만을 섬기는 신앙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가 저랬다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것이 자기에게 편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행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것은 오직 여호와만을 중심에 두고 그분의 뜻에 따른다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놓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제사는 드리면서 안식일은 지키면서 마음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음행한 것이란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그러했고 또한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랬고 지도자인 왕족들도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하나님의 심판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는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게 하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이 음행이라는 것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것, 그로 인해서 스스로 타락하고 또한 스스로 죽어가고 있는데도 그것을 모르고 여전히 그의 행위들을 계속해서 하는 것은, 또한 오늘 본문에 의하면 여호와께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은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예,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면, 하나님을 깨닫는다면 죄악에서 돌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돌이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첫 번째 목적은 여호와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너무도 유명한, 제가 자주 예를 드는 탕자의 비유에서도 그러잖아요. 탕자가 돌이키게 된 이유가 뭡니까? 자신의 현실이 비참해서? 물론 그렇죠. 왜 그 비참함 속에서 그가 깨달은 것은 아버지 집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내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주리지 아니한다라는 것이죠. 먹을 것이 풍부한 곳이다. 물론 먹을 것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아버지를 좀 안다라는 것이죠. 깨닫는다는 것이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돌아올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을 앎을 통해서. 그래서 선지자들은 수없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이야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죄악됨에서 돌이킬 수 있는 그 시작이, 그 힘이 내 비참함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깨달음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많은 문제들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내 가정의 문제, 내 자신의 문제, 뭐 이런 것들 다 놓고 기도하는데 그것으로부터 해결을 받거나 아니면 길을 찾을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깨닫는 것입니다. 상황만 바라본다면, 문제만 바라본다면요, 그것은 깊이 내 자신을 그 문제 속에, 그 어려운 상황 속에 빠져들게만 만들 뿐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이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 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게 된다면 그 문제와 상황들로부터 벗어나거나 아니면 돌이키거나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키가 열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고요. 때로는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연단되어야 되는구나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상황은 상황으로 남고 문제는 문제로 남고 고난은 고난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먼저 그러한 고난의 자리에서, 어려움의 자리에서, 죄악된 자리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여호와를 깨닫는 것, 알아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이 시련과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유 중에 하나도 뭐라고요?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예외 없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오래된 사람, 깊은 사람이랄지라도 항상 다 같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현상이 또 어떻게 나타나느냐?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교만이에요. 교만. 당연한 것이죠. 교만은 여호와 없는 그 중심에 반드시 생기게 되는 현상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그 순간에 생기는 그 모든 것들은 바로 교만에서 비롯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러 간다 할지라도 그 교만을 버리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는 것입니다. 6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이 이야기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떠나신 게 아니라 그들이 떠난 거예요. 비록 그들의 행동은 여호와를 찾는 것 같이 보이지만 여전히 여호와로부터 떠난 삶의 모습, 교만의 자리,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어떠한 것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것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양떼를 끌고 소떼를 끌어갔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행한 모습이 뭡니까? 결국은 스스로 죽이는 일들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전쟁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 아닌 주변의 강대국들을 의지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13절 말씀, 12절과 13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에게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병을 깨달으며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달았고 에브라임은 앗수르로 가서 아렙 왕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겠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네.
자기들의 아픔과 자기들이 도저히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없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주변의 강대국들의 도움을 요청하죠. 다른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참 우리 지금 생각, 우리 생각이 어리석은 것 같지만 우리가 쉽게 범하는 실수들이에요. 잘못된 행위들이에요. 다른 것 의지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의지하라고 하는 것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에요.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이켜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되는 것이고 여호와의 뜻에 순종하는 그 중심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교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앗수르로 가서 도움을 청하라면 앗수르로 가는 것이고 바벨론에 순종하라고 하면 순종하는 것이고 그것이 아니라 두로를 향해서 전쟁을 벌이라 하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다면. 그런데 우리가 간구하면서 놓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간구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결론과 우리의 목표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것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냐 아니냐는 생각지 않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 그것 또한 교만입니다. 물론 간구할 수 있습니다. 간구해야죠. 당연히 우리야 간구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인데요. 우리 주님도 간구하셨는데요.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 얘기는 아버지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했지만 아버지의 뜻을 나에게 더 밝히 알려주십시오라는 것이죠. 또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시련과 환난을 주신 이유 두 번째는요, 우리를 고치시기 위함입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것이 우리가 고침을 받는 시작이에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하고 계셔요? 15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15절입니다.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죄를 뉘우치고 여호와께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다가 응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마치 작은 아들이 돌아오기를 멀리까지 나가서 기다리고 있는, 집 앞까지 나가서 기다리고 있는 그 아버지의 심정으로 왜 거기 가서 계셨겠어요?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돌아오기를. 우리 하나님은 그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네가 어디 나한테 와봐라. 내 만족할 만한 것을 무엇을 내놔봐라. 어떤 자격을 갖춰봐라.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도 똑같이 기다리고 계세요. 멀리 나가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아버지라면, 그 아버지의 사랑이라면 그 작은 아들이 이방인의 집에서 두엄 열매를 먹을 때, 돼지 치는 그 음식을 먹을 때, 돼지 치는 일을 하면서 그 전에 아예 가져가서 데려가서 뭐예요? 그 집까지 가서, 이방인의 집까지 가서 끌고 오면 되지 않겠느냐? 붙잡아 오면 되지 않겠느냐? 그렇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그게 사랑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되고요. 내 자녀가 그렇다면은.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아버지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 순간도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손쉽게 해결하지 않으십니다. 더 답답하고 더 안타깝죠. 그렇죠? 그러나 기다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 회개하는 그 심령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힘을 내야 되기 때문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면 그게 우리에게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정으로 여호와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시작을 열어주시는 것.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그거는. 우리 하나님의 우리에게 고난과 심판을 행하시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주신 말씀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를 분명히 깨닫는 이 새벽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과 두려움과 염려의 자리에 있을 때 때로는 그것이 나의 타락함으로 교만함으로 벌어진 일이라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일어설 수 있는 힘은, 내가 회복할 수 있는 길은 먼저 여호와를 알아가는 것, 깨닫는 것. 그럴 때 하나님께 향해 돌아갈 수 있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다가 우리가 돌아올 때 회복시켜 주시고 회개시켜 주시고 회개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 분명히 명심하시고 우리의 삶에 중요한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여호와 앞에 날마다 범죄를 저지르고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백성입니다. 그 모든 원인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까 헛된 것들로 가득 차서 교만의 자리에 빠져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의 내 자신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살고 싶습니다. 든든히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회복의 은혜를 입고 싶습니다. 그 모든 시작은 바로 여호와를 아는 것에 있다라는 것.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여호와의 뜻을 깨닫고자 할 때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 여호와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이유와 힘을 주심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여호와를 알게 하여 주시고, 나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려 온전히 응답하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간절히 구하옵기는 우리가 여호와를 섬긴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여호와 아닌 다른 것들을 붙들고 여호와의 뜻이 아닌 나의 교만의 자리를 붙들고 있는 어리석은 우상의 자리에 빠져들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여호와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